네, 반갑습니다. 텐미닛 코인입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오후 저녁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 자, 먼저 영상 전에 지금 제가 오늘 목감기 증세가 있어서 목소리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점 먼저 양해 말씀 구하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 어제 종마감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새벽녘에 큰 폭락이 한 번 더 나왔죠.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날 이 아래 꼬리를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면은 추가적으로 더 크게 빠질 수 있다라는 어, 말씀을 드렸는데 완전 크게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음, 반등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 반등이 진, 찐반등이냐 아니냐, 지금 이 캔들 하나 보고는 절대로 속단할 수 없습니다. 이게 찐반등이다 아니다 구분할 수 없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만약 누군가가 야, 이건 진짜 이제 저점 바닥이야, 이게 찐바닥이야 라고 한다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은 그건 사기꾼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 현재 장세에서는 어떤 기술적인 분석이죠. 이 기술적인 분석으로 뭔가를 판단하고 차트를 그려가면서 설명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여전히 이 위기감은 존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따라서 지금 섣부른 저점에 대한 판단은 무모할 수 있습니다. 아직 단기적으로 악재가 해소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악재가 해소된 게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제일 큰 이슈는 아직까지도 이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느냐 안 하느냐입니다. 에프티엑스가. 이 에프티엑스가 파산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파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뉴스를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어쨌든 오늘 반등이 나왔던 하나의 부분은 뭐 여러 가지가 좀 있던데, 지금 우선은 솔라나가 이 대규모 unstaking 시점을 연기한다고 했습니다. 자, unstaking 한 게 이제 결국은 시장에 나온다는 거죠. 이 큰 물량이 시장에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포에 다 던질 수도 있다. 이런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이게 만약에 stake, unstaking이 돼서 시장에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매도가 나온다면은 그냥 태초마을로 가는 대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패닉 셀까지 더불어서 완전히 바닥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리스크였는데 이게 우선은 연기되었다. 그러니까 연기되었다는 건 뭐예요? 말 그대로 연기예요. 좀 미루겠다 이 말입니다. 지금 장세가 좋지 않으니 여기서 우리가 기름을 부으면은 난리가 난다. 어, 연기할게. 그런데 언젠가는 이 물량들이 쏟아질 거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쏟아질 거다. 그리고 디파이 코인들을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 디파이 관련 코인들은 경계를 하셔야 돼요. 그냥 없는 거 찍어내서 이걸 가지고 레버리지 투자를 하고 뭐 이런 식의 뻥튀기를 하는 즉 이제 여전히 위험성이 높다는 점, 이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어, 에프티엑스 지금 보시면 에프티엑스가 아까 제가 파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에프티엑스가 투자를 한 기업들이 많을 거예요. 기관들, 뭐 투자 기관들을 벤처 캐피탈이 대표적일 텐데 이 여기서도 지금 뭐 세쿼이아 캐피탈에서 뭐 투자를 했는데 어쨌든 뭐 얘네들은 에프티엑스의 투자금이 얘네들 회사 포트폴리오에 차지한 비중은 제한적이다. 낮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괜찮다. 우리는 문제 없다라는 말을 이제 한 건데, 어, 이런 기업들이 얼마나 많겠냐는 말이죠. 이런 벤처 캐피탈들이. 걔네들이 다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 줄 도산할 수 있는 연쇄 붕괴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 어쨌든 지금 투자할 때는 이 모든 어떤 기본적인 거시경제, 우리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서 지금 제일 리스크 있는 이런 부분들을 꼭 참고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어, 다시 차트로 돌아가면 오늘, 어, 이십이 시 삼십 분, 곧 이제 한 시간 있으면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자, 이 씨피아이도 변동성 위아래 조심하세요. 항상 그래왔듯이 오늘도 그래올 겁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씨피아이는 원래 중요했어요. 중요한데 지금 이 에프티엑스의 문제가 너무 높아짐, 무거워짐에 따라서 씨피아이가 상대적으로, 어, 조금은 어떤 중요한 부분이 조금은, 어, 낮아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어쨌든 중요한 하나의 또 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를 하시고, 우선 비트코인 뭐 잠깐 브리핑 드리면, 어, 지금 주요 중요했던 여기 저점 십칠 점 육 케이를 강하게 이탈하는 음봉과 대량 거래량이 터져 나왔습니다. 패닉 셀이 터져, 터져 나왔다는 거죠. 대량 물량이 쏟아져 나와 공포에 다 던져버리는. 그러면서 어쨌든 주요한 일 차 라인을 깼고, 그러면 지금 어디까지 빠지냐라고 본다면은 다 대부분 차트를 보시면 다 대동소이할 겁니다. 우선은 일 차 십사 케이까지도 열어보셔야 된다. 일 차. 그 다음에는 이 차는 십이 케이 요 부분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뭐 여기가 저점이다 아니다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뭐 누군가는 공포의 매수를 하라고 하지만 그거는 이제 공포가 완전히 끝났을 때였죠. 한창 공포가 진행되고 있는데 공포에 매수하는 거는 잘못된 거죠. 엄청나게 더 아래로 빠질 수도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자, 우리 저점에 대해서 지금 저점을 잡으려고 너무 애쓰지 말라고 지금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리는데, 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빠지고 나서 사람들은 야, 일억 간다, 일억 간다 해놓고 지금 이렇게 빠졌어요. 와, 그러면은 여기서 와, 저점이네, 저점이네 하고 샀단 말이에요. 조금 반등이 나오겠죠. 나오다가 다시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 사람 과연 저, 저점을 잡았는가요? 못 잡았다는 거예요. 저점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다만 바닥 부근, 즉 저점과 바-, 가까운 부근을 잡을 수는 있는데 내가 정확히 이 지점이 백 퍼센트 저점이다, 저점이다 라고 하고 잡을 수 있는 건 없다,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저점을 그렇게 막 잡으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빠졌어요. 미친 듯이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다 칩시다. 자, 그럼 누가 여기서 잡을 수 있겠어요? 이 지점을 정확히 예측하고 못 잡아요. 못 잡기 때문에 자꾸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가서 물리지 마란 말씀입니다. 내가 여기서 꼭 못 잡아도요, 여기서 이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 아, 이제 진짜 바닥에 어떤 시그널을 보였구나, 캔들의 모양이나, 어, 거래량이나 뭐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제 아, 여기가 바닥이었구나, 지나고 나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잡아도요 이만큼 먹어요. 이만큼 여기까지. 굳이 여기서 잡으려는 노력하셔가 여기 이만큼 먹는 거나 요거 조금 더 먹으려고, 요거 조금 더 먹으려고, 요거 이거 조금 더 먹으려고 저점을 잡으려는 애를 쓰란, 애를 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결국은 이만큼 올라갈 거면 여기서 잡나 여기서 잡나 여기서 잡나 우리는 다 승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저점에 대한 어떤 그런 정성을 다하는, 어, 그런 행동 <laughs> 굳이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 지금 이제 간단하게 뭐 말씀을 뭐 이슈를 말씀드리고 앞으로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과 함께, 어, 지금 현재 뭐 오늘 중요한 또 씨피아이 발표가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시고 진입하지 마시라는 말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어, 오늘은 여기까지, 어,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 어려운 시기 다 같이 이겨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